언제 따뜻해지니?
근데 뭔가 그 옆으로 밀리는 기분이다.
아 진짜.
어?
오, 김수현 나왔어.
아호. 그렇지.
안녕하세요.
왔어. 반가워, 반가워.
아, 아니, 이거 모자 있어, 이거?
애들도 이제 국방하고 그거래.
니들 학사모야. 졸업할 때 쓰는 거야.
마지막 이거 모자 드려야 되는데 이거
나 이거 썼는데 안 맞는 사람 있어.
안 맞을 수 없어. 다 맞아.
이거 썼는데 다 안 맞으면.
안녕.
별로?
얘가
별로.
7살 어디서
이러고 있는 거야.
아니야, 얘 이거
<laughs> 업고 다닌다고?
그래, 넌 불안해.
봤어? 야, 이거 이렇게 쓰는 거라고. 니네 이거 쓰고 졸업식 분위기 내야지. 이렇게 뚜껑을 떼가지고 여기다 이렇게
그리고 모자 던지고.
어, 그렇지!
모자 던진다고?
여기다 걸쳐.
<laughs>
어디서 본 거 있어. 그래, 우리 그거 어디서 본 그거 하고 싶어서 선생님이 샀어. 어디서 본 그거 하고 싶어가지고. 잘 기억하고 있네.
진짜 이거 멋있어.
한 명
외출을.
마지막 등교야.
그렇지, 저게 대방의 앨범이란다.
왜 무슨
어? 얘들아!
내가 너한테 왜 묻는 거야? 아니 이거 이렇게
칠판에다가 졸업하면서 한마디씩 낙서 아무거나 해. 아무거나 해.
귀찮게 그러지 말고.
아무거나 해. 꼭 한마디씩 써. 졸업 한마디라고 쓰고 낙서라 부른다.
강미야, 너 찍히고 있어.
너 일단 안 하고 거야?
어?
너 지금 보이고 있어.
모르겠대.
보이잖아, 보여.
지금 하고, 아니, 지금 하고 있다고?
아니, 네가 보여.
제 유치원.
누가 실시간 스트리밍.
눈갱. <laughs>
그러니까 스트림 맞다니까?
지금 안 하고 있어, 근데. 어, 뭐야, 지금 하고 있어?
뭐냐?
지금 하고 있네.
아, 라떼도 이지랄.
선배님들 변창하세요. 곧 따라가겠습니다. 우리 애들 무연이는 어디 있니, 얘들아?
노무현?
무연이 누구 있어? 무연이가 누구지?
노무현.
아, 봐봐, 이런. 아, 나 이럴 줄 알았어.
롤 한판 하실 뭐야?
나 이럴 줄 알았어. 이런 K 잼민이 새끼들이 여기 딱 엄준식이 사람 이름이
씨발, 잼민이는 똑같네. 야, 여기 욕하는 애 있다.
여기 범순이
뭐래, 뭐래, 야, 어디 있어, 어디 있어.
씨발, 잼민이는 똑같네.
친구예요.
<laughs>
야, 이런 K 잼민이들이.
욕하는 분 누구?
노트 말고요.
안녕 얘들아, 이 친구들 시우야.
웅님.
어? 뭐야?
소원이나 쳐 보내.
얘들아, 욕하지 말자.
그만해라 보내.
한결이 얼굴.
영준아, 가방 놓고 와야지.
혹시 말고
뭐 어떻게 들어왔대, 근데? P8 사람 뭐야? 야, 그래, 가려, 가려, 가려.
아, 그냥 이거. 아, 뭐 이거 중국서고도 아니고 친구끼리 그냥 친구. 야, 이거 기록해가지고 선생님한테 딱 보여드리면 애들 나중에 졸업할 때 아주 참 좋은 구경 볼 수 있겠다. 안녕하세요.
노란 사나?
야, 박강수.
박강습 뭐야, 박강습.
야, 이거 일베 있다.
박강습.
어디?
야, 일베 있다. 잼민이.
어디?
K 잼민 일베.
선배님들 축하합니다.
야, 블랙커피 저런 잼민이들이 우리의 미래를 밝혀주는 거야.
재민이 아닌 것 같아.
축하. 잼민이 아닐 수도 있지.
게이드.
여기에 입게레라 게이들아. <laughs>
이게 가장 맞다.
뭐야 이거?
뭐래.
야, 졸업식에 연예인 공연,
요거 익명 제일 심해.
그러니까.
왜 뭐라 하는?
보이십니까? 에?
야, 저거 연예인 공연 온다는 거 저거 개소리야. 우리 졸업한다고 갑자기 막 연예인이 오겠어? 어? 진짜 오네.
088 있노?
아, 진짜 088.
박강습 뭐냐? 진짜 뭐냐?
아, 진짜.
이름이야 뭐야? 내 이름이랑 그렇게 비슷해.
아, 설마?
어디?
강스. 야, 설마 오반데?
박강습 여기 있잖아, 여기 여기 여기.
이거 진짜 야, 우리 졸업식 그냥 유튜브로 안 할 걸 그랬다? 야, 괜히 유튜브로 하기 위해서 이러는 거 아니야?
재민이 보였다.
어, 아, 라떼 이지랄.
라리 거.
<laughs>
야, 왜 눈썹이 세 개 이거 나와봐, 나와봐.
야, 건들지 마, 건들지 마.
이제 잠깐만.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런 놈들을 최대한 옆으로 끌어서 여기 딱 마우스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딱 이렇게 삭제를 해줘야 돼. 이 채널에서 사용 금지.
<laughs>
밴법이야 돼.
눌러봐.
야, 누르면 안 돼. 쓰면 돈나지.
아니야, 혼나.
미친놈들아.
왜 우리 누나 안 들어오냐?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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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아니야, 우리 누나 아직 안 들어왔어. 야, 많이 들어온다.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냐?
야, 다 부모님들이고 다 5학년들 잼민이야. 소리 들었어.
소링.
내 세상에 부모님들이구나 아니면.
익명 나갔나 보다. 나가라, 그냥.
아, 얘 잼민이었네. 블랙커피 왠지. 축하, 축하.
야, 닉네임부터가 잼민인데.
야, 이거 그냥 뱀 먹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얘들아, 더불어민주당 지지하지 말고 국민의힘 지지해라.
그러니까 이거 내가 보기에는 잼민이들 지금 지들 얼굴 못 볼 줄 알고 지금 이러는 거야.
어? 국민의힘?
누가 봐도 저러는 대명아 적당히 해라.
야, 라떼는 말이야, 뭐냐, 대명아. <laughs> 라떼는 말이야, 뭐야.
그러니까 지들 얼굴 안 보인다고 별짓 다 하는 놈들.
어? 그죠.
역겨워.
글쎄, 누구냐. 전주냐, 서울이냐?
전주겠지, 서울이겠어?
전주야, 전주.
선생님! 선생님, 선생님, 여기 유튜브 댓글에 욕이 나와요.
쌤!
뭐?
씨발, 잼민이들 뭐라 했는데?
이런 거지 같은 것들.
그리고 막 더불어민주당하고 국민의힘이다.
아, 이거 공개를 해놨더니 그러고 봐. 나.
네, 걔네 먹이시는 게.
더 위로 올라가시면 욕을 아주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
아니, 이런 미친놈들이. 참가자. 이걸 다
익명이 제일 심해요.
네, 맞아요.
익명하고요.
익명이 제일 심해요.
블랙커피.
원래?
밀배가 있어.
이거
<laughs>
아니야, 걔는 우리 아이들 힘을 표현해줬어.
댓글을 차단해야겠다. 오케이.
딱 이 채널에서 사용금 있다.
그럼.
밴 먹여야 되겠네.
아니, 할 일.